아, 난 육 번까지인 줄 알고 좋아했는데 팔 번까지라고? 더군다나 야, 십오, 십육, 십육, 십칠은 십 번까지라고? 십육, 십칠 강만 이십 개야. 그러면 지문이? 미친 거 아니야?
와, 네.
응? 왜 그랬을까? 갑자기?
잠시만.
원래 신송고가 시험 범위가 많긴 많은데 지난번에 중간고사 때 어, 웬일로 어? 그래 이 정도면 되게 괜찮다 그랬는데 역시 어?
원래 이 정도였어요?
어 되게 많아. 작년에 더 많. 지금 니네 이 학년들은 토 나와. 제일 많아 이 학년 때가. 내는 아마 그럴 거야. 삼 학년보다 더 많아. 불쌍할 정도로. 그것도 교재도 어려운 거. 고이 때 있지? 고삼들이 쓰는 수능 특강. 그걸 시험 범위로 하는데 범위도 엄청나게 많아. 내년을 기대해. 내년에 내 죽었어. 자, 육 번 중요. 중요해 이거. 출제 확률 되게 높아. Although 접속사죠. 절이 와야 돼 뒤에. 봐. 주어 동사 절 왔잖아. 네, 이 자리에 despite 하면 뜻은 같지만 despite랑 although가 despite는 품사가 전치사야. 전치사 뒤에는 이렇게 주어 동사 절이 올 수 없다 그랬죠. 많은 작은 기업들, 중소기업들이 have 갖고 있지만 뛰어난 훌륭한 웹사이트. 회사들 자기 회사들 소개하는 웹사이트 있잖아. 우리 영어 아카데미도 웹사이트 있단 말이야. 블로그도 있고. 하지만 they 그들은 typically가 뭐야? 전형적으로. 전형적인 말이 뭐야? 일반적으로. 그들이 일반적으로 afford. afford가 뭐야? 뭐뭐할 여유가 있단 말이야. 경제적이나 시간적인 여유. 그들은 일반적으로 여유가 없어. aggressive가 원래는 공격적인, 난폭한 이런 뜻이야. 그래서 좋은 의미 쓰인 거야. 적극적인 그런 의미 쓰인 거야. 그들이 공격적인 인터넷 광고. 얘들아, 캠페인도 광고란 뜻이 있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광고를 프로모션이라고 하잖아. 프로모션. 그지? 캠페인이라고도 할 수 있어. 공격적인 인터넷 그런 홍보를 할 여유가 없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네이버에다가 어? 또 뭐 있어? 다음 뭐 이런 데다가 있잖아. 포털 사이트에다가 나중에 유튜브 이런 데다가 광고하기가 힘들단 말이야. 왜? 너무 비싸니까 비용이. One way. 한 가지 방법이 있어. 하나의 방법. To get the word out. Get the word out이 뭐냐면 얘들아 말 봐. 말을 바깥으로 가져가다. 소문 내다라는 뜻이야. word가 소문이라는 뜻이 있거든. 소문을 내다.
우리 회사 제품이 좋아. 이걸 소문내려면 광고가 좋은데 광고가 비싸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 소문을 낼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은 is 주어가 way 단수니까 단수동사 through 뭘 통해서야? 광고 교환. 이게 핵심이야. 광고 교환. 빈칸을 여기다 줘도 됐었어요. 여기다 안 주고 이거랑 같은 의미의 다른 부분에다 빈칸을 줬어. 이 문제 출제 확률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오버하고 그래. 어? 광고 교환을 통해서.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어, 누구랑 광고를 교환하냔 말이야. In which. 아, 컴마 다음에 which가 나왔으니까 계속적인 용법의 관계대명사야. 근데 그 앞에 전치사가 있네. 관계대명사 앞에 있던 전치사는 어디 있던 거야?
뒤에.
어, 뒤에 있던 게 앞으로 온 거죠. 이 in이 which 앞에 있든지 뒤에 있어야 돼. 요 in이 빠지면 틀려. 어? In which. 이거 풀었으면 어떻게 돼? In which. 그리고 그 안에서 and 접속사죠. it 대명사지. and랑 it이 합쳐서 which가 된 거야. 그럼 그리고 그 안에 it이 가리키는 게 뭐야? 광고 교환. 그러니까 저 which 있죠? which의 선행사가 which의 선행사가 광고 교환이란 말이야. 그리고 그 광고의 교환 속에서 광고주들, 광고를 내려는 사, 사람들은 place. place가 동사로 놓다지. 광고를 낸다 할 때 쓸 수 있어. 배너가 원래는 현수막이야. 현수막. 현수막. 어? 인터넷 광고 있죠? 그런 걸 또 배너라고도 해. 그리고 거기서 광고 교류에서, 광고 교환 속에서 광고를 내려는 사람들은 광고를 낸다. On each other 대명사지. 서로의 웹사이트에 무료로. 자, A란 회사가 있어. B란 회사가 있어. A란 회사에 웹사이트 있어. B라는 회사에 뭐 웹사이트 있어. 음? 그러니까 A란 회사의 광고를 B라는 회사의 웹사이트에 내는 대신에 어? 돈을 주는 대신에 반대로 B의 광고를, B 회사 광고를 A 회사 웹사이트에다가 내는 거란 말이야. 서로 광고를 갖다가 우리 회사 제품을 B 회사의 웹사이트에, 그 다음에 B 회사의 제품을 우리 회사의 웹사이트에. 경쟁 회사라면 안 되겠지. 이게 성립이 안 되겠지. 그지? 어? 똑같은 제품을 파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진 않을 거란 말이야. 그럼 어떻게? 서로 관련된, 유관된 그런, 어? 자, 여자 옷을 만드는 회사, 여자 옷 회사야.
B는 여자 구두, 신발 이런 거 만드는 회사야. 모자 만드는 회사야. 서로 관련성이 있잖아. 그치? 서로 제품이 경쟁하지 않는 관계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자 옷을 만드는 회사가 자기네 만든 그런 신상, 어? 옷을 갖다가 시, 신발 만드는, 여자 신발 만드는 B 회사의 그 사이트에다가 홍보를 하는 거야. 그러면 B 사이트에 여자 신발 사러 왔던 사람들이 옷을 보고서 사게 될 거 아니야. 반대로. 이게 바로 뭐야? 광고 교환이란 말이야. 굉장히 효과적인 방법이죠. 이렇게 하면 공짜로 할 수 있단 말이야. For free, 무료로. For example. 자, 이게 주제니까 얘가 나온 거잖아. 예를 들면 연결어가 있으니까 삽입, 배열. 주제 뭐라고 얘들아? 광고 교환의 이점, 장점, 유리한 점 이거겠죠. 그치? Advertising exchange의 이점. Advantage, benefit, profit. 이게 다 이익이란 뜻이야. 이익. 뭐에? 뭐에? Advertising exchange. 광고 교환의 이점, 광고 교류의 이점. 주제가 나왔으니까 얘가 나오는 거야. 예를 들면 한 회사, 어떤 회사인데? Selling. 명사 바로 뒤에 나오는 ing는 뭐라 그랬어? 명사를 꾸며주는 현재 분사야. 판매하고 있는 beauty products야. Beauty products는 뭘 말하는 거야? 화장품 같은 걸 말하는 거지 주로. 그지? 뷰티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그런 회사는 could place, 낼 수 있을 거다. 그 회사의 광고를 on a site. 어떤 사이트에 that 주격관계 대명사 선행사가 단수니까 단수동사야. 판매하고 있는 사이트. 여자 신발. 여자 신발. 그 여자 화장품 만드는 회사가 여자 화장품 만드는 회사가 그 광고를 여자 신발 만드는 회사에 내는 거야. 응? 공짜로. 여성 신발 만드는, 여성 신발을 판매하는 그런 사이트에다가 광고를 낼 수 있을 거다. 그리고 in turn. 이때 turn은 순서란 뜻이고 순서대로니까 뭐야, 반대로 그 말이겠지. 반대로 그 신발 회사는 could put, 낼 수 있을 거야, 광고를 그 미용 제품 사이트에다가. 이런 걸 뭐라 그래 얘들아? 이런 걸 품앗이라고 하는 거야. 자, 이 글은 광고 품앗이에 관한 거지. 품앗이 순수 우리말이잖아.
어디서 나온 거야? 자, 농사를 지어야 돼. 얘들아, 농사 질 때 사람 손이 되게 많이 필요해. 인력이 되게 많이 필요하단 말이야. 우리 집 모내기를 해야 되는데 우리 집 식구들 갖고 택도 없어.
다른
그러니까 그 동네 다른 사람들한테 요청을 하는, 부탁을. 우리 집 모내기 하는데 내일 도와주세요. 다 와서 도와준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집 모내기가 끝났어. 그 다음에 쌩까? 쌩까면 매장당하지, 그 동네에서. 어? 그러면 거기 왔던 도와주러 왔던 사람들도 다 모내기 할 거 아니야. 어? 가서 다 해주는 거야. 니네 요새는 엄마들이 김장 안 하시는데 김치 사서 드시니까 우리 엄마 같은 경우는 아직도 김장 하신단 말이야. 품앗이 하세요. 어? 남의 집 김장 해준 다음에 우리 집 김장할 때 그 아줌마들 다 와서 김장한단 말이야. 그런 걸 품앗이라고 하는 게 광고 품앗이야. 품앗이란 말 들어봤어? 뭐 아는 게 없어 이 새끼들은. 품앗이 들어봤어?
들어왔죠.
구라치고 있네. 자, neither는 뭐야? Neither는 둘 다 아닌 거야. 둘일 때 둘 다 아닌 거야. Neither 뒤에는 단수명사야, 복수명사야? 단수명사. Neither 뒤에는 단수명사. 뜻이 뭐라고? 둘 다 아니다. 지금 여기서 형용사로 쓰였는데 neither가 형용사로도 쓸 수 있고 부사로도 쓸 수 있고 대명사로도 쓸 수 있어. 여기 만약에 복수명사가 왔어.
네.
Companies 하면 안 되고. 자, 지금 두 회사가 등장했잖아. 하나는 미, 뭐? 뭐야? 뷰티 상품, 화장품, 그지? 하나는 신발, 그지? 두 회사. 두 회사 모두 다 차지가 청구하다. 두 회사 모두 서로에게 청구를 하지 않아. 공짜야. 아까 공짜라 그랬잖아. Neither 다음엔 단수명사. 그리고 여기 neither 써야지 얘들아. 둘일 때 neither. 딴 거 쓰면 안 돼. 어? 뭐 문맥도 달라져요. Either 같은 거 쓰고 both 그러면 안 된단 말이야. 두 회사 어떤 회사도 the other가 뭐야 얘들아? 둘일 때 나머지지. 나머지. 나머지 하나가 the other야. Another 쓰면 안 돼. 두 회사 모두 상대방에게 돈을 청구하지 않아. 즉 그들은 그저 교환할 뿐이야. 핵심어니까 반복되지? 자, 광고 공간. 광고할 수 있는 공간, 홍보 공간을 교환할 뿐이야. 이 문장도 삽입. Neither 써야 돼. Advertising exchange. 그대로 두 번 나왔지? 이게 광고의 교환은 are gaining. 이때 gain은 얘들아 gain이 타동사 할 때는 얻다야. 자동사 할 때는 증가하다야. 증가하고 있는 중이야. 인기에 있어서 지금 광고 교환이 인기를 얻고 있다.
특히 among 전치사야. 뭐뭐 가운데에서 마케터, 마케팅 담당자들 사이에서 어, who 주격관계 대명사, 선행사 복수니까 does가 아니라 do를 썼죠. 많은 돈을 갖고 있지 않은 many 다음엔 복수명사, much 다음엔 단수명사. money 돈은 셀 수 없어. 단수명사야. much가 붙어야지. 많은 돈을 갖고 있지 않은, 광고할 돈을 갖고 있지 않은 그런 마케팅 담당자들. 자, 관계대명사절이 두 개가 병렬되어 있어요. 또 who 이하가 마케터를 꾸며줘. 마찬가지로 선행사가 복수니까 doesn't가 아니라 don't야. 많은 돈도 갖고 있지 않고 또 large sales team, 많은 그런 영업팀, 영업사원들로 이루어진 팀 말이야. 대규모의 그런 영업팀을 갖고 있지 않은 그런 마케팅 담당자들 사이에서 바로 이런 광고 교환 기법이 인기를 얻고 있어. 여기에 빈칸이 뚫려 있었단 말이야. 자, 공간을 서로 바꿈으로써 trade란 단어가 얘들아, trade의 가장 기본적인 뜻이 exchange, 맞바꾸다라는 뜻이야. 물물 교환하다라는 뜻이야. exchange란 말만 많이 나왔기 때문에 단어를 바꾼 거야. trading space 이렇게. 여기가 빈칸이었단 말이야. 공간을, 공간을 광고할 공간. 아까 앞에서 ad space라고 했죠? 그지? 어. 공간을 서로 맞바꿈으로써 이게 바로 advertising exchange란 말이야. Trading이 이 단어 대신에 쓴 거죠. Exchanging space, 공간. 공간을 서로 맞바꿈으로써 광고주들은 find, 발견해, 새로운 outlet, 출구, 나가는 문, 새로운 그런 출구를 찾는 거야. That 관계대명사, 선행사가 복수니까 복수동사가 나왔죠. reach, reaches 하면 안 돼. 동사 뒤에 s를 붙이면 삼 인칭 단수를 나타낸단 말이야. 그들의 target audience가 뭐야? 잠재 고객. Their target. 그들의 목표가 되는 고객이란 말이야. 이때 audience는 청중 관중이 아니라 고객이야. 그들의 잠재 고객에 도달하는 어떤 새로운 그런 출구를 찾게 된단 말이야. 네. 그래. 그들이 otherwise는 뭐야? 만약 그렇지 않으면, 만약 그렇지 않으면 그들이 아까 afford 했죠? 그들이 누릴 수 없는, 만약 그렇지 않으면 그들이 누릴 수 없는 그들의 잠재 고객에 도달할 수 있는 새로운 그런 출구를 찾게 된다. 공간을, 광고 공간을 서로 맞바꿈으로써. 음?
저기 빈칸이 나왔단 말이야. Trading space. 여기 만약에 빈칸이 나와서 써라 그러면 그대로 trading space. 이 단어가 생각이 안 나면 이거 이용해. Exchanging 바꿔. Exchanging space 해도 되고 exchanging advertising 해도 돼. 어? 뭐 상관없어. Exchanging space. 알았니? Ad space 해도 상관없고요. 요게 원래 빈칸이었단 말이야. 자, 광고 교환의 뭐라고? 이점, 장점. 이게 주제란 말이야. 어, 여기 빈칸 뚫려 있었고요. 문법, 주제, 그 다음에 순서. 어. 소재가 재밌지 이것도, 그지? 어, 이것도 출제 가능성 높아.